서울 도심권에서 내 집을 마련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서울 도심권을 이탈하는 인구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경기도 남양주시는 진접지구의 주택 개선과 노후화에 따른 신규 공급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주변 신규 아파트의 공급을 기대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커다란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오남역 서희스타힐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양지칠지구 공동주택 사업이며 남양주 오남읍 일원으로 네 개 블럭 총 삼천칠백삼십삼 세대의 대단지 개발로 이루어집니다. 사 호선 연장인 진접선 오남역이 도보 가는 거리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진접선인 복선전철이 개통이 되면 사업 종점인 진접읍 금곡리에서 당고개역까지는 약 십사 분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복선전철 같은 경우에는 일일 약 삼만여 명이 이용함으로써 사십칠 번 국도의 만성 교통정체 또한 해소되고 있어 오남역 서희스타힐스 방문 접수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오남과 노원이 십사 분대, 오남과 별내, 잠실을 삼십 분대에 이동할 수 있어 접근성이 더욱 상승될 것입니다. 오남역 서희스타힐스는 전용 면적 사십구부터 팔십사 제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 이십오 평대가 주력 평형대로 나와 있습니다. 삼 단지는 전용 오십구, 칠십오, 팔십사 제곱으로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의 교육 환경도 걱정이 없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양지초등학교, 오남중학교, 오남고등학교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근처에는 명문학원가들이 밀집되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어 서희스타힐스 오남은 교육특화단지로 조성될 것 같습니다. 오남지구는 사업지역 내에서도 속하기 때문에 편의시설 구성도 우수합니다. 진접택지지구와도 가까이에 있어 단지 주변에는 근린 상권이 자리하기 때문에 도로, 교통망 개선으로도 별내와 서울 노원 상권 이용도 좋습니다. 단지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광역버스를 이용하여 출퇴근이 수월한 것도 장점입니다. 오남역 서희스타힐스를 방문하신 내방객들은 아파트 구조뿐만 아니라 근처 교통환경과 학세권들을 보고 놀라워하시기도 합니다. 교육 특화된 아파트 단지로 우수한 면학 분위기가 조성될 뿐만 아니라 대형마트도 근처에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진접이지구 그리고 삼 기 신도시인 왕숙지구도 지속적인 개발이 되고 있어 생활 환경도 좋아질 예정입니다. 남양주 왕숙 같은 경우는 삼 기 신도시로 서울과 근접하기 때문에 지리적으로도 장점이 많은 지역입니다. 다산, 별내, 왕숙, 진접, 오남, 평내, 호평, 화도, 마석으로 연결되는 경기 동북부 최대의 주거단지로 급부상이 예상됩니다. 남양주시는 다른 경기도권들보다 인구나 세대수 상승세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십 년간 인구나 세대수를 보면 인구수는 삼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고 세대수도 삼 점 사 퍼센트나 증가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전입 또는 전출자 수만 보더라도 오 년간 순 이동자 수 평균만 보더라도 꾸준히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인구는 점점 늘어나고 유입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있는 주택들은 노후화가 되어 인구를 제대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는 실정입니다. 남양주시 전체 십 년 초과 노후단지 비율은 육십삼 점 팔 퍼센트이며 이십 년 초과 단비 비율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면에 사업지 권역 오남읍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초과 노후 단지 비율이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신규 이전 수요 자체가 높게 평가되고 있어 서희스타힐스 오남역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남역 서희스타힐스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현재 조합원 모집을 하고 있으며 시세 대비 저렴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격 조건 및 공급 가문의 또는 모델하우스 방문은 상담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